백쪽에서 커트하고 상회전을 섞여서 드리겠습니다. 드라이브 바로 보시고, 나이스. 커트인 경우 같이 내려가 주시고, 그렇죠? 아. 상회전, 그러니까 너클 아니면 상회전 나왔을 때는 절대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아. 내려가자마자 지는 겁니다. 나이스. 나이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안 되죠. 찬스. 수비하실 때 오히려 더 빠르게 움직여줘야 됩니다. 어, 공격할 때보다. 나이스. 제대로 사실 살짝 한번 빼고, 만약에 제가 백 쪽으로 지금 이쪽으로 주실 때는 제가 백 쪽으로 움직이게 하고 나서야 뺄 수가 있거든요. 제자리에서 그냥 주시고 그리고 뺐을 때는 사실 준비가 됩니다. 네, 움직이면서 치는 거 제일 어렵죠. 나이스. 준비가 되셨는데요. Nice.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나옵니다. 그냥 상회전이었습니다. 그냥 끝동자만 잘 보시면, 라켓 보거나 끝동자만 들어주시면 무조건 상회전입니다. 근데 끝까지 내려가시면 무조건 하회전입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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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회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대로 못 뺐을 때는 당연히 따라잡기가 아주 쉽습니다. 어, 뜨거워.
<laughs> 저쪽으로. 나이스.
에이, 잘 봤는데.
상회전이었습니다. 오, 나이스. 그렇죠. <laughs> 어, 조금씩 올려줘야죠.
올려줘야지 좀 마음이 탄탄하게
으아! 으아! 스윙을, 그렇죠. 이런 거는 공의 상승기에 맞추셔서 치셔야 됩니다. 너무 기다리시면 안 돼요. 그렇죠. 자. 네. 이런 거 나왔을 때는 사실 바로 빼는 게 제일 쉽거든요. 그냥 서브, 그냥 상회전 한번 주시죠. 바로 움직이게 하시면 됐거든요. 너무 손, 손 닿을 수 있는 데까지 주시면 안 됩니다. 아, 살짝 길이시면 좀 빼시면 됐거든요. 진짜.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주면 안 됩니다.
안 빠지는데?
<laughs> 그냥 딱 맞습니다.
안 빠지는데? 둘로 좀 뺐는데.
아, 그러면 몸이, 몸이 조금 더 저쪽으로 돌리시면 되잖아요.
와, 이거 뺐는데 절로 가네? 아, 이렇게.
아니요, 이거 제대로 못 맞았습니다. 아니면 더 쉬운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잡으시면 되죠.
그대로.
아니요, 아니요. 서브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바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죠. 회전을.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죽이네.
어, 그렇죠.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 별로 안 가는데?
이, 이, 이 회, 이 회전 서브 한번 주시죠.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살짝 막히시면 됩니다.
네, 슈퍼.
아, 이, 이거는 거의 다 나왔습니다. 조금 더 나오시고. 나이스. 이 정도면 됩니다. 이 정도면 됩니다. 딱 수비만 잘 하시면 되거든요. 빠지, 빼게 하, 하셔가지고 거기서만 준비하시면 되거든요. 아니요, 두 번째도 여기 주시면 안 됩니다. 제가 빼고 나면, 그러면 이쪽으로 다 받고 끝나는 겁니다.
아, 그런 거 아니니까. 근데 이쪽으로 뺐는데 방향을 못 바꾸잖아요.
아니요, 제가 드라이브 거실 때는 그냥 일반적인 드라이브입니다. 이때는 조금 더 바꾸시면, 이쪽으로 누르시면 되죠. 아니요, 아니요. 이거 스윙 안 바꾸시면 안 됩니다. 하나 더요, 하나 더요. 두 개 더.
다시요, 다시요.
아, 이거 습관적으로 운동되네.
다시요.
오.
네, 그렇죠.
<laughs>
이렇게, 이거도 전수입니다. 사실, 이거 서브 잘하신 분, 우재씨 이거 잘하거든요.
예, 예.
저도 게임 하실 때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주고 따라가시잖아요. 여기서 한번 받고.
근데 음식 잘 안 보이는데?
쓰었습니다. 보입니다. 우재씨 이거 아주 잘하거든요.
예, 잘 안 보여요.
이쪽으로, 사실 이쪽으로 저한테 게임 하실 때 이쪽으로 많이 안 줍니다. 앞쪽으로 많이 주거든요. 똑같은 너클 아니면 이 공을 많이 주거든요. 이 공을 올리실 때는 중간 쪽에 많이 주십니다.
예.
그러면 이때는 살짝 비워가지고 이쪽으로 빼시면 됩니다. 한번 빼고 나가고 나서 사실 이때 드라이브는 본능적으로 만약에 드라이브 거실 때는 항상 이쪽으로 오시거든요.
아,
여기서 한번 맞으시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